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찬양하며 말씀 듣고 기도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는 시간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 향기를 발하며 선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축복된 삶 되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삼 장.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미요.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감독의 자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디모데전서 삼 장에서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감독의 자격에 대해서 어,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 십삼 절, 내일 다룰 본문인데요. 이 본문은 집사의 자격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두 본문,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삼 장은 아, 교회 안에서의 리더가 어떤 모습으로 서야 되는지에 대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독이나 집사의 직분을 넘어서서 어, 교회의 리더로서 또 구역의 일꾼으로서 또 각 팀과 사역의 어, 사역자로서 일꾼으로서 어떻게 좋은 리더로 설 것인지에 대한 어, 귀한 메시지를 어, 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교회 공동체를 건강하게 잘 세워가는 어, 좋은 어, 리더가 될 것인가라는 또 그런 도전을 어, 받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우리가 살아갈 때 이제 보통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 다가 <clears throat> 가정을 이루시고 자녀들이 있으시는데 자녀들은 부모의 모습을 똑같이 닮아갑니다. 그래서 자녀를 부모의 거울이라고 표현합니다. 마찬가지도, 마찬가지로 교회에서도 어, 성도님들은 교회 리더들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리더로 서갈 때 좋은 모습의 모델이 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또 그런 의미에서 성도는 또 리더의 거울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모두가 교회 가운데 또 사실 여기에 지금 계신 분들도 이 새벽기도 참여하시는 많은 분들이 대부분 다 리더들이신데 어떻게 하면 교회 공동체 가운데 좋은 리더로 설 것인지 또 좋은 모델이 될 것인지에 대한 도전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오늘 먼저 좋은 리더가 되기 위한 어, 자격으로서 첫 번째 도전은 디모데전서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이 잘 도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단정함으로 복종케 하는 자라야 할지며. 오 절입니다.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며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아보리요. 아멘. 오늘 본문에서 두 번이나 반복적으로 가정을 잘 다스릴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정을 먼저 잘 다스리는 이가, 어, 또 가정의 좋은 모델이 되는 이가 교회에서도 좋은 리더가 될 수가 있습니다. 좀 전에도 좋은 부모가 좋은 자녀를 만들고 또 자녀들에게 좋은 모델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을 나누지 않았습니까? 어, 이 성경 본문에서도 가정을 먼저 잘 다스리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또 어떤 의미를 지닙니까? 삶에 있어서 뛰어난 리더는 겉과 속이 같습니다. 그러니까 표리부동하지 않은, 다시 말해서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어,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어, 밖에서도 좋은 리더가 되려면 가정 안에서도 좋은 모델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또 그러한 사람이 밖에서도 좋은 리더가 될 수 있다라는 도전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은 모두, 어, 가정에서나 밖에서나 어디에서나, 어, 동일한 하나님의 아름다운, 어, 모습을 지닌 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좋은 리더로 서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리더로서 성경에서 주어진 가르침과 원칙들을 새기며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공하는 사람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 좋은 크리스찬 리더가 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열한 가지 원칙이 어, 나와 있습니다. 내일까지 포함하면 더 이것이 확대가 되는데요. 일단 오늘 본문에서 열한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네, 먼저 이 절에 나와 있는 일곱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어떻게 보면 좀 전에 다뤘던 네, 가정에서, 어, 예, 또 건강한 모습, 좋은 모델이 되는 것을 또 연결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 아내의 남편이 되고, 이 말은 영어로 보면 좀 더 더 의미 있게 다가오는데 faithful to his wife, 아내에게 신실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절제하며, 영어로 보면 temperate로 되어 있는데요. 어, 온화한 모습을 가지는 것이고, 또 우리 흔히 우리가 표현하는 temper가 없는, 네, temper를 그렇게 막 표현하지 않는 모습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신중하며, 신중하면은 영어로 보면, 어, self-controlled, 영어 성경으로 보면 self-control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기를 잘 컨트롤할 줄 아는 거죠. 이것은 또한 성령의 열매의 마지막 또 열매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단정하며, respectable, 또 존경할 만하다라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으로 보면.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나그네를 대접하며, hospitality, 네, 얼마나 나그네를 잘 대접하는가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가르치기를 잘하며, 네, 또 다른 사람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장 삼 절을 마저 읽어드립니다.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그리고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또 이제 삼 절에서는 여덟 번째에서 열한 번째 어떻게 보면 원칙이 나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그리고 열 번째는 다투지 아니하며, 열한 번째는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 감사하게 우리 새로운 교회가 세워지면서, 어, 이런 좋은 모습들, 어, 여기서 제시하고 있는, 어, 리더가 가져야 될 그런, 어, 올바른 원칙들이 잘, 어, 대부분 다 전체적으로 잘 드러나고 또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잘 적용되어지고 또 여러분이 혹시 이 가족, 이 열한 가지 말씀드린 것 부분 가운데 혹시 부족한 것은 없는지를 좀 어, 돌아볼 수 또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것이 또한 더 올바른 모습으로 서가도록 또 스스로를 서로 또 잘 세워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칠 절을 살펴봅니다. 칠 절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감독은 또한 교회 밖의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판을 받는 사람이라야 합니다. 그래야 그가 비방을 받지 않으며 마귀의 올무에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좋은 리더로 서기 위한 도전은 교회뿐만 아니라 교회 밖, 또 직장과 세상에서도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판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안타까운 것은 이 시대에 교회가 많이 힘을 잃어버리는데 어떻게 보면 이것이 바로 교회 안에서 삶과 크리스천의 삶이 교회 밖에서도 이어지지 않기 때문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교회 밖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이 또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러지 않기 때문이지 않은가라는 또한 반성을 가지게 됩니다. 어, 우리가 진정으로, 어, 선한 리더십을 발휘하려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교회 밖에서도 정말 칭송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저 사람의 모습을 보니까, 어, 나도 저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싶다. 나도 저 사람이, 어, 교회를 다닌다고 그러는데 나도 교회를 다니고 싶다라는 그런 모습을 이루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모습을 가지고 계십니까? 전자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후자의 모습입니까? 저 모두, 어, 저와 여러분 모두는 어, 정말 아름다운 향기를 바라는, 그래서 향기를 바라는 삶을 살아가서 주변 사람들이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조차도 또 교회 밖의 사람조차도 어, 정말 어, 저 사람에게는 어, 아름다운 모습이 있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난다라는 그런 칭찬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어, 최근에 저희 교회에 온 한 자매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새로운 교회를 오기 전에 여러 격려를 통해서 정말 좋은 소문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네. 거기서 얼마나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감격이 되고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어, 저희 교회가 정말 건강한 교회로 서가고 또 건강한 교회 공동체의 모습으로 서가고 또 저희 교회가 지금 벌써 사백 명, 어, 이제 전후로 지금 출석이 되고 있는데 어, 어, 사백여 명의 성도님, 어린아이들부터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오늘 말씀 나눈 것처럼 정말 좋은 모습으로 삶 가운데 살아가서 교회 밖의 사람들까지도 에게까지도 칭찬을 받는 사람으로 서간다라면 그것이 중요한, 어, 교회의 부흥에 또 기반이 될 것이고 또 이번 주일, 어, 다가오는 주일이 이웃 초청잔치인데 또 전도하고 이웃을 초청할 때에 중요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런, 어, 좋은 소문이 나고 좋은 칭찬을 많이 받는 그런 전 교회가 되어지고 또 그런 은혜 가운데 저희 모두가, 어, 정말, 어, 교회 안에서나 밖에서나 칭찬받고 존경받는 아름다운 모델이 되어지는 좋은 리더 되어서 선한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가정을 잘 다스리는 가장, 가정에서 또 좋은 모델이 되는, 어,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리더로서 성경에 주어진 가르침들, 오늘 열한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이 원칙들을 잘 새기며 잘 실천하는 우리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교회 밖에서도 좋은 평판을 받는 진정한 크리스찬의 모습을 잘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 가을에 진행되고 있는 양육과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마인드 인 터치는 잘 마무리되었고요. 이제 오늘은 두 개의 성경부가 계속 진행되어집니다. 오전에는 회복학교가 진행되어지고요. 또 저녁에는 회복의 삶이 진행되어집니다. 이 과정들을 통해서 깊은 회복의 은혜가 이루어지고 또 오늘도 도전한 것처럼 건강한 가정을 세워가고 또 건강한 부모로 세워지는 그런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